아멘. 오늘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강의 여덟 번째 시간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소요리 문답 강의 제육 문입니다. 제가 여섯 번째 문 여러분들이 답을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신격에 몇 위가 계십니까? 삼위일체 교리가 나옵니다. 삼위일체 교리는 기독교의 영원한 신비의 교리이고 불가사의한 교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삼위일체 교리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오문이 하나님은 몇 분이신가? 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한 하나님 내에 세 위격이 존재하신데 세 위격은 성부 하나님, 아버지죠. 성자 아들 예수님, 그리고 성령으로 구별되어지십니다. 세 번째, 세 위격이 한 하나님 내에 존재하며 각 위는 서로 구별되지만 각 위격은 영광과 권능이 동등하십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되긴 왜 <laughs> 뭐가 이해가 됩니까? 영원한 신비, <laughs> 신비의 교리입니다. 신비. 저 제주도인가에 가면은 그 신비의 도로인가 있대잖아요. 내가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알고 보니까 내려가고 있고, 신비의 도로처럼 이런 불가사의한 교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성경에서 밝혀주고 성경에서 말하는 것까지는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인간의 이성으로 접근하면 모순되는 것 같고 충돌되어 보입니다만, 무엇이 모순이고 무엇이 충돌되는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단일성 그리고 복수성이 충돌하고 있습니다. 하나인데 셋이고 셋인데 하나이고, 이거 어떻게 얘기하냐 이거예요. 단일성은 하나님이 유일하시다는 면에서 한 분이신 하나님을 말하는 거고, 복수성이라고 할 때 하나님 내에 한 하나님 안에 세 위격이 계신다. 그래서 하나님을 한 분을 말할 때는 단일성을 강조하지만 세 위격을 강조할 때는 복수성을 강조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laughs> 모순과 충돌을 어쩔 수 없어요. 오늘은 그냥 모순과 충돌의 날이다라고 생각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여호와의 증인들 있잖아요. 파수대 해놓고 여호와의 증인들이 이 삼위일체 교리를 제일 무시하는 집단입니다. 삼위일체 교리를 무시. 누구만 인정하느냐? 누구만 인정할 것 같습니까? 성부 하나님만 인정하는 거예요. 성자 예수, 성령 하나님 다. 네.
그래서 여러분, 여호와의 증인이 성탄절 지키는 거 봤습니까? 성탄은 우리만 이렇게 <laughs> 지키죠. 예수님은, 그들은요, 이게 여호와의 증인을 비롯한 이 오, 이 삼위일체 교리의 오류에 빠진 자들이 참 많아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분명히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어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자, 열왕기상 팔 장 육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자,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고린도전서 팔 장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시작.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이처럼 하나님을, 하나님을 말할 때 지금 한 하나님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여러 구절을 통해서 한 하나님과 함께 세 위격을 동시에 강조하고 있는 점도 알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여기서 말하는 말씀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성자 예수님을 가리키죠. 예. 그리고 이 말씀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고 이 말씀이 하나님과 계셨을 때 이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을 동시에 말하고 있는 겁니다. 창세기를 보면 금방 확인이 되죠. 자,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도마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도마가 지금 예수님 앞에다 두고 예수님을 뭐라 그러냐면 나의 주님이라고 하셨고 나의 하나님, 성부 하나님이라고도 했습니다. 자, 이사야 구 장 육 절을 보시겠습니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을 또 봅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세 구절 더 있는데 힘을 내십시오. 자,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는 삼위일체가 완벽하게 나타나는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시작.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거 가지고 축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축도는 예배의 끝은 성부, 성자, 성령의 축복 기도를 받고 끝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너무 읽느라 수고하셔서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은 집에 가서 이렇게 읽으셔서 좋겠습니다. 여러분, 성경 곳곳에 세계의 위격을 가신, 가지신 하나님을 표현하는 곳은 이것보다 찾으면 찾을수록 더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위일체를 잘못 이해하면 삼신론으로 빠집니다. 신이 세 개다. 성부, 성자, 성령을 세 개, 세 분의 하나님으로 착각하는 이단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신론은 삼위 하나님의 본질의 통일성을 부정하는 것으로 단성론자들에 의해 주도된 이단 이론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는데 왜 자꾸 세 개의 위격을 얘기하느냐? 삼신론과 단일신론 서로 또 싸우는 거예요. 삼위일체는 한 하나님을 강조하면 유일신, 일위론자로 전락하게 되고 세 위격만 강조하게 되다 보면 삼신론으로 전락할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 역사 이천 년을 보면 삼위일체 교리가 확정된 이후에도 그 이전에도 여러분 대부분 기독교의 이 교리는 사실 삼위일체 교리는 일찍 만들어진 교리가 아니에요. 가장 먼저 어, 우리 종교, 우리 로마가 로마가 기독교가 공인됐잖아요. 공식 종교가 됐잖아요. 그때 여러 가지 회의들이, 우리를 얘기하면 총회, 이 총회에서 가장 먼저 결의된 교리는 기독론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래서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다 라는 이 교리가 가장 먼저 어, 완성이 됐고 확정이 됐고, 그 이후에 자꾸 이런 삼신론 또 단일신론, 이야기해서 종교회의가 소집이 되고 삼위일체가 이렇게 확정이 된 겁니다. 근데 기독교 역사 이천 년을 보면 지금도 지금도 우리 주변에 있는 이단들은 결국엔 삼위일체 교리에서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오해하거나 잘못 해석하거나 삼신론 아니면은 단일신론 두 군데로 이렇게 양쪽으로 가는데, 근데 이 삼위일체 교리를 이렇게 삼신론 쪽으로 빠지고 단일신론 쪽으로 빠지게 했던 두 가지 학설이 존재합니다. 이건 지금도 영향을 끼치고 있어요. 어떤 것이냐? 자, 첫 번째는 좀 어려운 말이긴 하지만 양태론적 삼위일체입니다. 양태론적 삼위일체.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배역을 바꾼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때에 따라서 배역을 바꾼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 아버지로 계시다가 때가 되니까 아들의 배역을 맡았어요. 그리고 아들로 있다가 때가 되니까 성령의 배역을 맡았다는 거예요. 그럼 이것의 문제가 뭐냐? 여러분, 이게 문제가 뭘까요? 아버지, 아들로 이 땅에 오셨을 때는 아버지는 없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했잖아요. 그럼 그 아버지는 없는 아버지, 없는 아버지한테 기도한 게 됩니다. 제가 교회에 있을 때는 목사이고, 우리 애들 앞에서는 아버지이고, 또 집사람 앞에서는 남편이 되잖아요. 근데 저는 변하지 않잖아요. 이게 양태론적 삼위일체. 저는 하나잖아요. 역할만 다르잖아요. 교회에 있으면은 목사이고 아버지이고 남편이고, 저는 하나인데 세 개의 배역이 있단 말이에요. 역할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잘못된 양태론적 삼위일체라는 거예요. 옛날에 주일학교에서 이게 이렇게 잘 모르니까 이렇게 많이 가르쳤어요. 야야 얘들아 잘 들어. 선생님이 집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삼위일체구나. 아니란, 틀린 거예요. 틀린 거. 그러면 성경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동시에 나타나게 되면 이 양태론적 삼위일체가 거짓이라는 게 드러나잖아요. 그게 바로 오늘 본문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예수님 세례 받으실 때 성자 예수님은 이 땅에 계셨잖아요. 근데 우리 성령 하나님이 비둘기같이 내리고 하늘에 계신 성부 하나님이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는 음성을 들려주세요. 동시에 성부, 성자, 성령 동시에 나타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이 양태론적 삼위일체론을 주장했던 사람은 그 유명한 터툴리안이라고, 교회사를 조금만 아시면 아실 텐데, 이 터툴리안은 이 양태론적 삼위일체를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이제 아류 이단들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아까 제가 배역들이 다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무슨 무슨 얘기까지 나왔느냐? 예, 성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는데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못 박히셨으니까 그 고난이 너무 심하니까 그 순간에 성부, 성부로 바꿔치기 됐다는 거예요. 이게 웃을, 웃을 노릇이 아니야. 이게 그 유명한 성부 고난설이에요. 성부 고난설. 이제 여기서 나온 거죠. 성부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했을 때 그 고난을 들으시고, 아, 내가 대신 고난 받아야 되겠다. 아버지 입장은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부가 그때 나타나셔가지고 싹 바꿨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성부 고난설. 이것도 이제 이단의 예, 그 이단으로 빠지게 된 이론입니다. 자, 또 하나 군주론적 단일신론이라는 것인데, 이거는 성부 하나님이 최고다. 그 밑에 성자, 성령 줄 세워서 내, 내 밑에 존재하는, 예, 단계적으로. 그래서 군주, 성부가 군주라는 거예요. 이거는 사벨리우스, 사벨리우스가 주장한 것인데, 어, 그래서 지금도 이, 이, 이 이론은 성자, 성령을 무시해요. 성부 하나님 존재는 인정을 합니다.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도 인정을 하는데 제일 위격이신 성부 하나님이 군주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둘, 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을 이제 군주니까 다스리겠죠? 명령하겠고. 언뜻 그 이 이론이 주장하는 성경 구절, 근거로 되는 성경 구절이 있는데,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이 그들이 주장하는 내용이에요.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이 이십팔 절인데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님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요 한 구절 때문에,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다. 이 한 구절 때문에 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그냥 명령을 받고 계시는 분이시구나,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말씀을 읽으면 자동적으로 해결이 됩니다. 자동적으로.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예, 나왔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본체래요. 근본. 그리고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왜냐하면 원래 성부와 성자의 위격이 동등한데 성자가 우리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메시아로 오시기 때문에 그 동등함 취할 것을 여기지 않고 다 버리시고 스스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사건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구원사적으로 해석을 하고 이해를 하면 예수님은 아버지, 성부 아버지가 나보다 크시다. 왜요? 구원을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몸을 입고 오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서열이 있다, 또 군주가 있다, 그런 말은 잘못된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이거는요, 그냥 세월이 좀 또 필요하기도 합니다. <laughs> 세월의 이해도 좀 필요합니다. 시간이 함께 덧붙여짐과 동시에 삼위일체 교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저는 느끼고 경험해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저도 이걸 썼지만 <laughs> 참 이거를 쓴 저도 참 모순과 충동, 충돌을 일으키고 있고, 그래도 신비 중에 신비. 사실 삼위일체 교리가 우리 기독교의 최고의 교리입니다. 사실은 이 교리는. 예. 계속하겠습니다. 여러분, 세 위격이 있다는 거. 제, 그래도 여러분 성경의 순서가 나와요. 그래도 성경의 순서는 되게 중요하거든요. 바울과 실라, 실라와 바울 이런 순서였다가 실라 원래 실라와 바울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순서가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바울과 실라로 바꿔버려요. 그러니까 성경의 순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우리 하나님께도 이 순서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항상 먼저 나오는 순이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순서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어, 개혁신학의 최고의 조직신학자인 박형룡 박사님은 어, 이것을 가리켜서 성자는 성부에게서 나오고 성령은 성부와 성자로부터 나온다라는 이 발출설을 주장을 했는데, 그런 게 있다라고 그냥 <laughs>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그렇다면 여러분, 뭐 이렇게 복잡하게 삼위일체 교리를 우리가 뭐하러 알 필요가 있나? 근데 기독교 역사 이천 년을 봤을 때 모순과 충돌이 있지만 이 교리를 잘못 이해했을 때 지금도 이단들이, 여러분 가장 많이 나타난 이단은 기독론에 대한 잘못된 해석 때문에 대부분의 이단이 존재해요. 사실은. 왜냐하면은 이단들이 봤을 때 우두머리를 건드리면 되거든요. 근데 우두머리를 그들이 누구 생각하냐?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을 해요. 예수님에게는 신성도 있고 인성도 있고, 어떤 이단은 신성만 강조하고 인성만 강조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많이 나올 게 많기 때문에. 그러나 역사를 보면 이 삼위일체에 대한 잘못된 이해로 인하여서 파생된 이단도 굉장히 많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뭘 복잡하게 이렇게 어, 알 필요가 있나? 어, 사실 여러분 삼위일체 교리 몰라도 예, 천국 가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만 우리가 확실하게 알아야 합니다. 왜냐? 성경에서 이것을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성경에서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눈을 열어서 성령께서 우리들의 마음에 조명을 해주시고 빛을 비춰주시면 여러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하나님 말씀은 없기 때문에 거기에 담겨진 하나님의 마음과 사랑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필요가 있고, 하나님의 그 구원 역사를 위해서 세계의 위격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세례받을 때 장면을 한번 보십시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여러분, 그 땅에 내려가서 고생하는 자신의 제이 위격인 성자 예수님을 생각할 때마다 이는 내 사랑하고 기뻐하는 아들이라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그 절절한 사랑과 우리를 향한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여러분 우리가 더 깊이 있게 느껴, 아, 우리는 그냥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서 우리가 구원을 얻었구나, 이런 단순한 단순한 그런 논리를 펼치는 우리 기독교가 아니라 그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그 위대하심을 우리가 깨닫게 되면 우리는 이 편협한 기독교가 아니라 더 크고 더 우리 주님 닮은 넓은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삼위일체를 바르게 이해하면요, 여기서 오는 하나님의 사랑을 신비의 교리니까 신비스럽게 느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사랑이 이성적으로 하는 겁니까? 글로, 글로 배우셨습니까, 여러분? 사랑을? 나는 너를 사랑한다. 이제부터 사랑하기로 했으니까 뭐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무슨 저기 인격도 없고 그렇습니까? 아니잖아요. 복잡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삼위일체 교리를 바르게 이해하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알고자 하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이 얼마나 신비스럽고 또 수수께끼처럼 감동적으로 느껴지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크고 깊고 넓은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차원이 달라. 신앙생활에 새로운 눈이 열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삼위일체 교리를 아는 자와 모르는 자의 신앙생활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 여러분, 한 하나님 안에 세 위격이 존재하고 그 위격이 한 하나님 안에서 동등하게 존재하며 역사하신다는 이 삼위일체 하나님. 제가 장담컨대 천국에 가면 우리가 지금 수건을 이 앞에다가 놓고 어, 우리가 이 교리를 받아들이지만 천국에 가면은 우리의 눈이 확 열려서 이 깊고 높은 이 영광스러운 신비의 교리를 더 깊이 있게 받아들이게 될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날을 우리는 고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일에 힘써야 되잖아요. 이 하나님의 신비의 교리, 하나님과의 이 신비한 사랑과 오묘한 구속의 은혜를 우리가 느끼고 감격하게 되는 거예요. 혹시나 구원에 대한 감격이 내가 메말라 있는 상태에 있다. 그러면요, 이 삼위일체 교리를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이 말씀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시면 이 안으로 우리는 빠져들게 될 것이고 그 은혜의 바다에 허우적거리면서 그 하나님의 깊고 넓은 사랑과 구속의 신비, 그 은혜를 우리는 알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이, 이 시간에 이 주어지는 여러 가지 이 교리의 말씀을 통해서 딱딱한 게 절대로 아니에요.
이 속에 우리가 정말 깊고 오묘한, 우리가 우리 이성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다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알 수 있는 데까지, 알려주시는 데까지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아는 일에 힘쓸 때 우리는 주님을 더 깊이 교제하고 만나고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신앙생활에 더 넓어지고 깊어지는 은혜를 맛보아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